I've been so lonely.
어쩌라고. <laughs> 방으로? 방으로 가서 뭐 하려고? 한번 가볼까?
Give me a minute.
빨리 뭐라도 찾아보자. 어? 이건 내 동생 아이디야. 동생 그 민증 같은 건가 봐. 그럼 동생이 왔었네? 아니면 적어도 그는... 근데 지금 어디에 있지? 아씨, 동생이 여기 왔었나 봐. 이상해. 이 옷들은 몰리 옷처럼 보이지 않아. 옷이 하나밖에 없는데? 제 동생이 며칠 전에 실종됐어요. 여기 사는 사람이 누구든 제가 동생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생이 실종돼서 여기 집으로 왔나 본데? 계속하기. 지금 누가 와요?
Hey, who are you?
깜짝이야. 뭐야? 야, 너 누구야? 뭐야, 왜 다짜고짜 10이야? 내 동생 봤니? 인벤토리로 항목을 드래그하여 수집하거나 사용합니다. 이게 인벤토리야? 아, 이게 동생 실종 포스터인가 보다.
He looks familiar. Let's go inside and ask my friend.
어? 여기 들어가도 되나? 아씨. 일단 알겠어.
Let me tell them you're here.
어? 뭐야, 친구가 이 사람인가? 옷이 달라졌는데? 아, 쌍둥이 아니야? 내가 여기 있다고 말해줘봐.
Make yourself at home.
알겠어. 뭐지? 드라이버? 아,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볼 수 있나 보네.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방금 냉장고 닦은 거 아니야? 이건 호신용품으로 준 건가? 문에 자물쇠가 걸려있다.
Great. They're in the basement. Follow me.
지하실에 동생이 있다는 거야? 아니면 딴 게 있다는 거야?
Go ahead. I'll meet you down there.
아, 수상한데. 나 내려가는데 뒤에서 미는 거 아니지?
Don't worry. I'll call the sheriff.
이 말 어떻게 믿어? 오늘 처음 본 사람인데. 일단 알겠어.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지? 어? 내려왔네? 아씨. 뭐야.
Greetings. We've been expecting you.
내 동생 본 적 있냐고 물어봐야 되는데 여기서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한데? 일단 내 동생 본 적 있냐고 물어보자.
I don't believe I have. We could ask the other members if they have, though.
멤버들? 뭐 가수신가? 아이돌? 멤버들이 있대.
But first we must pray.
Follow me.
오케이. 뭐야? 팀이야? 뭐 하는 거지?
As our newest member, you'll have to perform the prayer.
기도를 해야 된다는데?
Trace the outline on the floor.
윤곽선? 뭐, 어떻게 칠해? 이렇게. 이거 벌레 아니야? 그리면 벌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긴? 어, 깜짝이야.
Good. Now, you'll need to make a sacrifice.
뭐야? 돼지 죽여야 되나봐. 어, 씨. 어! 효과가 있던가요? 뭐, 내가 물어봤어. 티발 씨야? 어, 효과가 있나 본데? 헐.
You idiot.
이 바보야.
You did it wrong.
뭐야. 하라는 대로 했는데? 어, 뭐야. 도망치다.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뭐야, 사용이 안 되는데? 나갈 수 있는 거야? 어, 뭐야, 침대? 숨어있으면 되나? 복도? 여긴 주방이잖아. 거실? 어? 나갈 수 있나 봐. 어, 뭐야. 숨어, 숨어. 헉, 오고 있어. 아, 걸렸다. 씨. 어. 뭐야. 몰리가 날 찾았대. 아, 이게 엔딩이야? 뭐 엔딩이 세 가지나 있나 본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거실? 거실. 어? 뭐야, 똑같은데? 뭐 나갈 수가 없는데? 뭐야, 나 갇혀서 나도 실종 포스터 붙여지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뭐 생겼다. 어, 화장실? 어. 설마 또? 아씨.
그러면 아까 그 화장실 가서 옆에 못 봤던 걸 봐보자. 어떻게 갔지? 여기. 어? 피부 관리 받는 데 아니야, 여기? 어? 뭐야? 또 숨었어? 아, 헉! 미친. 어? 뭐야, 살았는데? 들켰는데 살았어? 들켰네요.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해요. 뭐지? 아까 여기 뭐 있지 않았어? 뭐야? 블랙홀? 터널이래. 어? 탈출. 탈출했다. 탈출 엔딩 이건가 보네. 엔딩이 3개라는데 2개를 받고 1개가 뭔지 계속 해볼게요. 여기서 전화를 써야 되나?
Sure. Come inside.
어? 어쨌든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Now let's ask my friends if they've seen your brother.
아니야, 너 친구들, 너 멤버들 안 보고 싶어. 전화를 사용하자.
Why don't I call the sheriff and ask about your brother?
어, 알겠어. 여긴 아까 봤던 덴데?
I'm waiting for you in the living room.
어?
Come find me.
또 옷 갈아입은 거 아니야? 안 갈아입었네?
The sheriff will be here soon.
어, 알겠어. 얘한테 가야 되나 봐.
Come, sit down.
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How about some nice tea?
뭐야? 차 마실래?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I made it myself.
어, 안 먹을 수 있다. 아니, 마시고 싶지 않아.
Ugh, I've been so lonely.
어쩌라고. <laughs> 뭐야?
I could use some company. Want to go to my room?
방으로? 방으로 가서 뭐 하려고? 한번 가볼까?
Give me a minute.
어, 알겠어. 빨리 뭐라도 찾아보자. 어? 뭐야? 어, 이건 내 동생 아이디야. 동생 그 민증 같은 건가 봐. 그럼 동생이 왔었네? 아니면 적어도 그는... 근데 지금 어디에 있지? 아씨, 동생이 여기 왔었나 봐. 어? 이상해. 이 옷들은 몰리 옷처럼 보이지 않아. 옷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느 것도 그녀의 사이즈나 스타일이 아니야. 이 옷들은 누구 옷이지? 그리고 옷주인은 지금 어디에 있지?
오씨, 깜짝이야. 이거 뭐야, 저 옷은.
Like my outfit?
내 옷처럼? 무슨 말이지?
Let's play a game.
게임하지. 아, 하기 싫은데?
This game only has one rule.
하나밖에 없대, 규칙이. 그게 뭔데?
I always win.
그 배낭은 어디서 샀어?
My friend gave it to me. Let's ask him.
아, 아니, 아니야. 지하실 안 갈 거야.
In the basement.
셰리프를 부를 거야? 셰리프? 동네에서 싸움 제일 잘하는 애 아니야?
You're stubborn.
고집이 세네. 알았어.
I like that.
그게 뭔데? 고집 센 거? 뭐야? 아, 또 죽었어?
I always win.
여기서 아까 배낭을 골랐는데 재미있게 들린다 이거 해볼게요.
Answer this for a prize.
문제를 풀어보래. 뭔데? 뭐야? 6954 69. 어, 넌센스 문제인가? 뭐지?
That's right.
맞대.
Now here's your prize.
상이 있어. 아씨. 아, 장난하나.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엔딩 3개를 다 봤네요. 근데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너무 짧았는데 정식 버전 게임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어쨌든 데모 버전인데 뭔가 실사 느낌이라서 재밌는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공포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